자, 이제 아까 함수의 증가 감소에 대한 개념 설명을 이제 링크에 걸어갖고 음, 그거를 다 봤었을 거고, 그걸 이제 학습한 상태에서 개념을 선생님이 문제 설명을 한번 해줄게. 어, 짧게. 오늘 대표 유형은 세 문제 정도밖에 안 된다. 세 문제밖에 안 되고, 단지 한 번만 더 아까 이제 개념 설명 들었던 걸 전제로 한 번만 정리해볼게. 자, 어, 페이지 백육 페이지, 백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 최고의 핵심 내용은 뭐냐면 이거야. 함수가 증가한다. 원래 함수가 증가한다라는 뜻은 함수가 증가한다라는 뜻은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크면 함수의 결과값도 이쪽이 큰 값을 집어넣었을 때 더 크다. 이것이 증가를 의미하는 거고, 엑스 원이 엑스 투가 엑스 원보다 큰데 함수에 집어넣은 값이 거꾸로 엑스 원이 크면 이것은 감소한다라고 이야기를 해. 자, 이거는 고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일반적인 함수의 내용인데, 자, 이제 이것을 미분하고 연관을 지으면, 자, 백육 페이지 이 번에 이거지. 함수의 증가와 감소의 판정. prime이 영보다, prime 값이 영보다 크면 이 구간 x는, 에프엑스는 이 구간에서 바로 그 구간에서 증가한다. 자, 다시 한번 prime이 영보다 크면 증가야. f prime x가 영보다 작으면 이 에프엑스는 그 구간에서 감소한다. 이게 백육 페이지에 있는 증가와 감소의 판정에 관한 이야기이고, 자, 이거 이게 이게 이 번에 관한 얘기야. 페이지 백육 페이지. 페이지 백육 페이지의 삼 번에선 이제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해. 거꾸로 에프엑스가 그럼 증가하면 뭐냐? 에프엑스가 증가하면 이게 좀 달라. f prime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까지 들어가. 요게 좀 포인트야. 다시 한번, prime이 영보다 커야 증가지만, 에프엑스가 증가하지만 거꾸로 에프엑스가 증가하면 prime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도 들어간다. 이거는 좀 외워줘. 중요하니까. 자, 거꾸로 에프엑스가 감소하면 에프엑스가 감소하면 f prime x는 영보다 어떨까? 작은 건 확실한데 작거나 같다까지 들어간다. 이게 오늘 설명의 핵심 포인트야. 백칠 페이지에 있는 삼 번까지 한번 예를 들어본 거야. 자, 필수예제 일 번, 필수예제 십일 번 문제 한번 볼게. 필수예제 십일 번. 자, 에프엑스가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자, 여기서 증가와 감소가 하는 구간이 어딘지를 구해달래. 자, 이게 우리가 이제 미분을 하는 사실 궁극적인 목적의 문제야. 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우리가 사실 지금까지 고일 때까지 과정에서는 이 차 함수까지밖에 그릴 수가 없었어. 즉, 이런 삼 차 함수를 그릴 수가 없었어. 삼 차 함수를 그릴 수가 없었는데, 자, 이제 증가와 감소라는 걸 판단하기 위해서 f prime x를 한번 해볼게.
자, 미분을 한번 해보자. f prime x 하면 몇 x제곱이야? 미분하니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라고 쓸 수가 있고, 자, 일단 이 prime이 영 되는 값부터 한번 구해보자는 거야. 그러면 삼 엑스 제곱이 삼이니까 x제곱은 일이지? x는 얼마가 답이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답이 나오게 되는데, 자, 이제 오늘 제일 중요한 증감표라는 걸 한번 그려볼 거야. x, f prime x, 에프엑스라고 표를 만들고, 우리 한번 뒤에 할 얘기지만 지금 이 증감표를 가지고 이것의 그래프까지 한번 그려볼게. 자, 영 되게 하는 게 마이너스 일이랑 플러스 일이야. 그럼 항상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을 써줘. 그 다음에 이 앞쪽에 점점점 마이너스 일, 점점점 플러스 일, 점점점. 자, 이렇게 증감표라는 걸 만들 거야. 자, 그 다음에 나 여기서 이제 증감표라는데, 자, f prime x에 관한 식도 한번 써보자. f prime x는 삼의 괄호 열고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일로 쓸 수 있겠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prime의 부호를 볼 거야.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prime 얼마가 돼? 아까 영 됐지. 영 되는 값이니까. x에다 일 집어넣어도 prime은 영 됐지. 자, 그런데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 집어넣을게. 넉넉하게 마백을 넣어봐. 마백. 나는 부호만 판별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마백이면 마이너스 구십구에 마백이면 마이너스 백이야. 마 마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그럼 prime은 플러스가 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는 값, 대략 값 영 정도만 집어넣어봐. 살짝 집어넣는 거야. 난 지금 부호 판별하려고. 영 집어넣으면 삼 곱하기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부호는 뭐가 돼? 마이너스가 되겠지. Prime. 자, 일보다 큰 거 넉넉하게 백 정도 집어넣어봐. 백 정도 집어넣으면 뿔뿔뿔이니까 부호는 플러스야. 자, 오늘 했던 핵심이 뭐냐면 prime이 플러스면 에프엑스는 뭐야? 증가야 감소야? 증가야. 증가니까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어보자. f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 일에 뿔 삼이니까 플러스 이가 나오게 될 것이고, 자, 다시 마이 뭐지? 이 사이에 있는 값이면 prime이 마이너스니까 증가야 감소야? 떨어지는 감소 그래프가 될 것이고, 다시 일 집어넣으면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고, prime이 플러스니까 위로 증가하는 그래프가 나오게 되겠지. 자, 우리 이제 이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 어떻게 생겼어? 지금 보니까 위로, 여기 밑에다 그려볼게. 위로 올라가다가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에서 최고 높이 얼마를 찍고 이를 찍고, 그러니까 즉 prime이 이제 영을 찍고, 내가 개념 설명에서 미분대수라고 얘기했지. 자, 영을 찍고 이제 그래프 어떻게 돼? 밑으로 떨어지다가 다시 얼마를 찍어? 영을 찍어. 이때 x가 얼마야? 일이야. 그리고 그래프 다시 어떻게 된다? 위로 올라간다. 이때 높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자, 우리는 이제 perfect한 에프엑스 이 삼 차 함수의 그래프의 모양을 그리게 된 거야.
이게 증가 감소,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증감표 극대극소라는 궁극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이제 우리는 이 미분을 가지고 생전 처음 보는 모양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게 돼. 자, 여기 prime이 영 찍는 거, 영 찍, prime이 플러스에서 영 찍고 마이너스, 이게 미분대수라지. 플러스에서 영 찍고 마이너스, 여기를 뭐라고 부르냐면 다음 시간에 배울 극대라고 부르고, 자, 극대값은 이다 이렇게 부르고, 자, prime이 영이면서 좌우부가 바뀌었는데 아래로 볼록되어 있는 여기를 극소라고 불러. prime이 마이너스에서 영 찍고 플러스, 여기를 극소, 극소값은 마이너스 이. 뭐 그건 다음 시간 이야기고, 자, 일단 증가와 감소하는 구간, 증가하는 구간, 여기 증가하지, 그치? prime이 플러스니까 증가하지. 증가하는 구간은 뭐야? 증가하는 구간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증가하고, 그 다음에 감소하는 구간은 여기가 감소하지, 그치? 여기, 여기가 감소하지. x가 얼마부터? 마일부터 플러스 일 사이에서 감소하고, 다시 일보다 크면 그래프 어떻게 돼? x가 일보다 클 때는 증가하는 모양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될 거야. 자, 그래서 뭐 우리 답지에는 이렇게 써있지. 반 닫힌 구간, 그래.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즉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일까지가 닫힌 구간, 일부터 무한대까지가 일부터 무한대까지가 증가하는 구간이고, 자, 그 다음에 감소하는 구간은 마일부터 일 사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자, 닫힌 구간에서 감소한다. 이건 조금 표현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감소하는 구간이 어디냐 물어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돼. 자, 그래서 근데 뭐 여기선 등호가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그건 뭐 따라서 가도 될 것 같다. 그래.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 마일부터 일 사이. 아, 예전하고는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일단 이렇게 증가와 감소하는 구간을 알아두자. 자, 그리고 아까 이 prime도 한번 그려볼게. Prime. F prime은 이 차 함수야. 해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인 이런 모양이겠지. 자, 아래로 볼록인 이런 모양인데 먼저 좀 지워둘게. 자, 아래로 볼록인 이런 모양인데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어. 중요한 얘기. 중요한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이 prime을 가지고 한번 맞춰볼게. 자, 그래프를 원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거야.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요게 f prime x인데 선생님이 설명했잖아. prime이 여기가 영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prime이 플러스에서 얼마 찍고 영 찍고 마이너스에서 영 찍고 플러스잖아. prime이 위에 있으니까 플러스.
어? 무슨 사람 무슨 얼굴 모양처럼 나온다. 자, 이거를 원래 fx 그래프 그려볼게. 뭐라고? 플러스에서 영 찍고 마이너스에서 영 찍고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플러스 일. 이렇게 대략적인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다. 오늘의 핵심이야. prime이 플러스, 위에 영보다 위에 있으니까 플러스지. 그럼 증가하는 그래프이고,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서 prime이 마이너스니까 밑으로 떨어지는 그래프이고, 영 찍고 다시 플러스니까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이다. 자, prime을 가지고 원래 함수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돼. 이건 앞으로 계속 다룰 거야, 이제. 자, 이제 필수예제 십이 번. 자, 이제 두 문제 남았으니까 한번 풀어볼게. 자, 필수예제 십이 번 문제 보면, 자, 필수예제 십이 번은 별표야. 이건 이번 시험에, 이번에 시험범위 들어가는 학교는 백 퍼센트 출제야. 백 퍼센트 출제고 앞으로 모의고사나 모든 문제집에 계속 나오는 이야기야. 이것도 한번 해볼게. 십이 번 에프엑스가 너무 중요한 문제야, 이거. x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가, 자, 이것이 여기다 밑줄이야. 실수 전체, 실수 전체에 대해서 증가하도록, 자, 할 때 a의 범위 이렇게 물어봤어. 자, 이 문제는 여기에 별표야. 삼 차 함수가 실수 전체 증가. 삼 차가, 삼 차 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한다. 자, 이 문제인데, 자, 이것은 한번 문제풀이를 한 다음에 한번 정리를 해볼게. 자, 먼저 솔루션 들어갈게. 자, 삼 차 함수가 실수 전체 증가야. 일단 증가하려면 뭘 해줘야 돼? 미분을 해야 되겠지. f prime x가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a인데, 항상 그래프가 증가하려면 prime이 아까 영보다 어때야 된다 그랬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이야기했지. 아까도 얘기했어. 함수가 증가하면 prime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야. 거꾸로 prime이 영보다 클 때가 함수가 증가하는 거고, 자, prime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지만 증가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지. 자, 그럼 이 차 함수 우리 그래프 세 개 또 그려볼까? 이게 몇 번이라고 했어? 일 번, 이 번, 삼 번 그래프야. 근데 x에다 실수 전체 무엇을 집어넣어도 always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몇 번이야? 몇 번, 몇 번이야? 그렇지. 이 번하고 삼 번 그래프가 돼야 되겠지. 무엇을 집어넣어도 항상 영보다 영은 되겠지만 크거나 같아. 무엇을 집어넣어도 이건 always 하늘에 떠 있어. 얘는 영보다 작은 구간이 여기 존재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탈락이 돼. 얘들아, 그럼 이렇게 풀 거니까 이거 이 차 함수가 항상 그래프가 하늘에 떠 있어야 되는 거지. 영 찍는 것도 상관없고. 그럼 이게 뭐였어? 판별식 d가 영보다 어때야 돼? 하늘에 떠 있는 거.
작은 거였지. 항상 조심해야 되지. 하늘에 떠 있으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문제를 풀어야 될 거야. 그럼 지금 문제를 판별식 해보자. 어? 짝수니까 짝수차 판별식 해볼게. 사분의 D라고 쓰지. 이게 뭐야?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라고 쓰잖아. B-는 원래 B를 이게 B가 마이너스 이에이인데 나누기 이를 한 거. 즉 여기서 B-가 얼마야? 나누기 이라는 거니까 마이너스 A. B-의 제곱 마이너스 A에 해당하는 게 삼, C에 해당하는 게 A. 이것이 영보다 어때야 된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자, 풀이 한번 여기로 들어가 볼게. 몇 차 부등식이야? 이 차 부등식이지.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A를 묶으면 A 빼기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A는 사이가 얼마부터 얼마 사이? 제로부터 삼 사이라는 답이 나오게 돼. 자, 이게 오늘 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문제야. 오늘 하는 문제 중에 가장 중요한 문제. 시험에 백 퍼센트 나오는 문제고. 자, 그제 이 내용을 다 봤으니까 한번 정리해 볼게. 자, 이 다시 한번 정리. 삼 차 함수가 실수 전체에 대하여 증가 또는 뭐 감소도 마찬가지야. 자, 이거 삼 차 함수 그리면 한마디로 이런 얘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란 얘기야. 에프엑스 삼 차 함수가 계속 뿔뿔뿔뿔뿔뿔 순간 잠깐 영은 찍어도 계속 뿔뿔뿔뿔 올라가는 얘기야. 삼 차 함수가 실수 전체에 대해서 증가한다랑 같은 표현. 요거 항상 삼 차 함수가 일 대일 대응 같은 표현이야. 왜? 일 대일 대응이 뭐야? 가로선 그렸을 때 몇 점에서 만나는 거야? 한 점에서 만나는 거지. 그래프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게 없는 거지. 밑으로 떨어지면 여기 감소하는 구간이 생기잖아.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구간. 이때는 가로선이랑 한 점이 아니라 이렇게 두 점 또는 세 점에서 만나게 되겠지. 자, 삼 차 함수가 실수 전체에 대해서 증가 또는 감소라는 표현은 일 대일 대응 또는 일 대일이랑 같은 표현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다르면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다르다. 이것도 같은 표현이고, 또는 증가함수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크면 에프엑스 원보다 에프엑스 투가 크다. 이것도 다 같은 표현이야. 실수 전체에 대해서 증가랑 똑같은 표현이야. 또는 일 대일 대응되면 무엇이 존재하냐면 역함수가 존재한다. 이것도 같은 표현이야. 삼 차 함수가 역함수가 존재할 때 지금같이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똑같은 표현이야. 그래서 이 표현들은 꼭 알아두고 책에 써놔야 돼. 삼 차 함수가, 삼 차 함수가 실수 전체에 대해서 증가하면 일 대일 대응이랑 표현이랑 같은 표현이고, 일 대일 대응이니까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다르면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다르다. 이것도 같은 표현이고, 증가한다도 같은 표현이고, 역함수가 존재한다도 같은 표현이야. 풀이법은 어떻게 되지? 풀이법 삼 차 함수가 실수 전체에 대해서 증가한다고 한다면 뭐한 후? 미분 후 판별식 d가 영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다로 문제를 푼다. 이게 이 문제의 핵심. 자, 마지막 십삼 번. 자, 십삼 번 문제 한번 해볼게요. 자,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일 이런 함수인데 닫힌 구간 x가 영부터 삼 사이에서 이 그래프가 감소하도록 감소할 때 a의 범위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어. 자, a의 범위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어. 자, 그러면 이 사이에서 그래프가 반드시 감소해야 돼. 이거 대략 삼 차 함수 그리면, 야, 얘들아, 삼 차 함수도 알아도 그래프 종류는 세 개야. 양수일 때 일 번 이렇게 prime 영 되는 거 두 개, 또는 이 번 잠깐 쉬었다 가는 그래프, 그 다음에 삼 번 계속 올라가는 그래프야. 얘들아, 근데 감소하는 게 생기려면 이거는 계속 증가 안 되지? 좀 전에 했던 거. 이것도 계속 증가니까 안 되지? 그럼 감소하는 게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겠네. 영하고 삼이 아마 요 사이에 있어야 되겠지. 이 사이에 영하고 삼이 있으면 무조건 감소하게 되겠지. 얘들아, 그러면 이걸 미분을 해보자. f prime x는 미분하니까 얼마야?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이 육 엑스 플러스 a라는 이 차 함수인데 이 차 함수면 분명히 아래로 볼록인 함수지, 그치? 근데 감소가 되려면 prime이 영보다 작은 부분이 반드시 나와야 되겠네. 그게 얼마부터 얼마 사이라는 얘기야? 영부터 삼이니까 분명히 영하고 삼이 여기 어딘가에 있어야지만이 분명히 감소하는, 이렇게 영보다 작은 쪽이니까 감소하는 값이 나오게 될 것이고, 자, 그러니까 영하고 삼이니까 f prime 제로 영보다 어때야 돼? down이니까 작거나 같다. f prime 삼도 영보다 어때야 돼? 밑에 있어야 되겠지. 작거나 같다. 자, 그래서 아까 prime 한 거에 제로를 집어넣으면 누구만 나와? a는 영보다 작거나 같고, 삼 집어넣으면 구, 삼, 이십칠 마이너스 육, 삼, 열여덟 플러스 a, 이것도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여기서 a는 마이너스 구보다 down이고 영보다 down이야. 둘 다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서로 공통된 범위니까 그러므로 정답은 a는 마이너스 구보다 down. 이렇게 답이 나오게 돼. 자, 오늘 개념 설명하고 문제, 그러니까 문제풀이 여기까지 보고 페이지 백십 페이지 연습 문제까지 오늘 하면 오늘 분량 끝이야. 알았지? 오늘 여기까지 볼게.